자, 봅시다. 일단은 에프엑스가 이렇게 나와 있고 이것의 역함수가 g다. 그 말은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건 일 대일 대응이란 얘기고, 그 다음에 에프엑스만 잘 연결하면 그 다음에 이렇게 열 번, 열한 번 합성을 하게 된 건 어, 규칙을 찾아서 음, 해주면 되겠지. 자, 여기가 이제 일, 이, 삼, 사인데 자, 에프엑스가 완벽하지 않지? A를 구해야 되니까 여기서 x에서 x로의 함수, 그 다음에 여기서 일로 가는 f. 자, 그러면 일 넣으면 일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도 여기다 넣어야 되니까 이 넣으면 사 나와. 그 다음에 삼을 넣으면 삼 더하기 a가 되고 사를 넣으면 사 더하기 a가 돼. 그러니까 분명 a가 뭐가 됐든 간에 삼보다는 사가 더 큰 거잖아. 그러니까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되니까 남아있는 게 지금 이와 삼이거든. 자, 그러니까 얘가 커야 되니까 얘가 삼이고 얘가 이가 되는 이런 방법밖에 없는 거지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얘네도 이제 연결하면 되지. 이렇게 이렇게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이것의 역함수가 g다 라고 하니까 이제 바로 찾아나가면 되겠네. 자, g에 이, 이제 이걸 열 번 합성한 거에 이를 계속 넣는 거야. 그럼 처음에 이 넣으면 뭐 나와? 삼 나와. 삼 넣으면 사 나와. 사 넣으면 이 나오고 이 넣으면 삼 나오고 뭐 이렇게 해서 사, 이 이렇게 반복이 되겠지? 그래서 이렇게 세 개씩이 반복되는 거지. 그러니까 열 번 합성을 했다라면 삼으로 나서 나머지가 일 이러면 얘는 삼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숫자가 달라지는지 잘 봐야 돼. 똑같이 이지? 그러니까 얘는 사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마이너스 일, 삼, 사 이렇게 하니까 답은 육이다 이렇게 나오겠네.